대한항공 항공권 노쇼 벌금, 위약금은 얼마일까? 노쇼 벌금, 도대체 얼마냐? 여행 앞두고 제일 먼저 확인해야 할 체크포인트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대한항공의 노쇼 위약금은 고정 금액 하나가 아니라 노선, 국내 국제, 예약 클래스, 운임 규정, 프로모션 환불 가능 여부, 발권 시점에 따라 다르게 책정됩니다. 같은 목적지라도 할인 운임이거나 비환불 조건이면 금액이 더 커질 수 있죠. 노쇼로 분류되는 순간은 출발 전까지 취소나 일정 변경을 하지 않고 탑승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이때는 단순 벌금만이 아니라 잔여 여정 자동 취소, 재발권 수수료, 운임 차액까지 함께 발생할 수 있어 총 비용이 커집니다.
Please note the terms here. This amount is strictly non-refundable, as clearly stated.
국제선의 경우 프리미엄 캐빈 장거리 노선일수록 금액이 높은 편이며 탑승 수속 후 게이트에 나타나지 않는 게이트 노쇼는 추가 비용이 붙어 더 부담됩니다. 마일리지 보너스 항공권도 예외가 아니어서 공제 수수료 규정을 따릅니다. 피하는 방법은 명확합니다. 출발 전 앱, 웹에서 예약 내역에 운임 규정 항목을 먼저 확인하고 못할 것 같다면 마감 전에 반드시 취소 또는 변경을 걸어두세요. 일정이 불확실하면 환불, 변경 유연한 운임을 선택하고 캘린더 알림을 이중으로 설정해두는 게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규정은 수시로 개정되니 발권 후에는 내 티켓의 규정을 기준으로 대한항공 웹사이트나 고객센터에서 최신 금액을 확인하는 게 최종 정답입니다.